오늘 현장은 서울시 도봉구 쌍문동에 위치한 상가 주차장입니다. 작년에 아스콘 포장을 했는데 일 년도 되지 않아 아스콘이 부글부글 일어난다 하여 재포장을 결정하셨는데요. 오늘은 아스콘 품질이 얼마나 중요한지, 저품질 아스콘을 쓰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현장의 아스콘을 자세히 살펴보면 굉장히 거칠고 구멍이 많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사실 큰 롤러가 들어올 수 없는 소규모 현장에선 구멍이 많은 것이 정상입니다만, 이 현장은 그 정도가 굉장히 심하죠. 자세히 보면 알갱이들마다 따로 노는 것처럼 보이시지 않나요? 아스콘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결합입니다. 돌과 자갈에 끈적한 아스팔트를 피복시켜 알갱이들을 결합시켜야 견고한 바닥재가 되는데, 이 아스콘은 결합력이 약해 이렇게 박리가 일어나죠. 저희가 생각하는 원인으로는 아스콘의 석분이 부족하고 알갱이가 너무 둥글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물론 아스콘은 기성품이 아니기 때문에 품질을 미리 선별하기는 어렵습니다. 항상 당일 생산되기 때문에 공장을 잘 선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는 서울 경기도 내에 다섯 개의 공장을 지속적으로 거래하면서 현장에서 가장 가까우면서도 품질이 안정적인 곳만을 선별합니다. 현장에서 가장 가까우면서도 평소 품질 이슈가 없던 곳에서 아스콘을 받았습니다. 스키드로더로 아스콘을 포설합니다. 작업자분들께서 아스콘을 고르게 펴줍니다. 콤비롤러로 아스콘을 다짐합니다. 포장이 끝난 후엔 아스팔트 유화제를 표면에 한 번 더 뿌려줍니다. 아스팔트가 한 번 더 코팅이 되면서 더욱 튼튼하게 표면이 유지되죠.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물론 포장한 직후이긴 하지만 아까와는 확연히 표면 상태가 다르죠.